와, 몇 개, 몇 개 주문하신 거예요?
여덟 개요.
여덟 개요?
예.
곰치 여섯 개.
곰취 여섯 개.
서른네 박스.
서른네 박스?
여기는 우리는 해년마다 여기서 사요.
아, 해녀마다 와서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근데 물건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야, 이거 뭐 다 한가득씩 사셨네. 줄 서서 이거를 지금 구매하기 위해서 줄 서서 이렇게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철 김피디입니다. 오늘은요, 산지가 아니라 여기 도심으로 이렇게 왔거든요. 여기 이제 산지에서 갓 수확한 우리 이제 산채, 뭐 명이라든지 눈개승마라든지 뭐 이런 나물들을 여기서 되게 저렴하고 싸게 공동구매를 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싸고 좋은지 한번 직접 가서 볼게요. 와, 여기 주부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지금 여기 산나물들이 가득가득 이렇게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와, 줄이 이거를 구매하기 위해서 저 끝까지 어, 많은 분들이요, 줄 서서 이거를 지금 구매하기 위해서 줄 서서 이렇게 있습니다. 와,
어, 눈개승마 하나 추가.
눈개승마.
소스 다 들어있어?
아스파라거스. 어, 회장님 산지 택배로 했는데?
두 개인데?
어, 산지 택배 했어요.
어, 어, 두 개도 산지 택배?
어, 그냥 해드렸어요, 저희가.
어, 그럼 언제 와?
이십오 일, 이십오 일 날.
이십오 일 날?
네.
어,
명이나물 하나?
어,
어, 명이 하나 드릴게요.
명이나물도 있나봐요.
그래, 추가로 하나?
아, 명이.
뭐 구매하신 거예요?
이거요?
네.
저기 명이나물이요.
명이나물. 또 뭐 구매하셨어요?
예. 아, 명이나물, 또 저 곰취, 또 뭐 눈개, 눈개 숙마.
눈개승마.
<laughs>
<laughs> 아니, 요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알고 여기 와서 구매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저기 주부대학 요 농협에 예, 저 봉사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공동 구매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공동구매요.
그러면 가격은 어때요?
가격이요? 여기 다 적혀 있어요. 명이나물은 만 팔천 원, 또 아스파라거스는 만 사천 원, 또 뭐야?
네.
이거?
곰취?
곰취, 곰취는 만 육천 원.
어, 아니, 요거를 그러면은 주부 입장에서 어떻게 가격은 어떤 것 같아요?
아, 싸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예, 산, 산지에서 직접 올라와요.
오.
예, 그러기 때문에 싸요.
와, 이게, 와, 몇 개, 몇 개 주문하신 거예요?
여덟 개요.
여덟 개요?
예.
곰치 여섯 개.
곰취 여섯 개.
아니, 어때요, 가격?
가격 좋지요. 뭐 물건이 싱싱해요.
아, 그래요?
예, 돈보다.
돈보다 물건이 싱싱해서 사시는 거예요?
예.
와, 이게, 카트에 한가득 넘치도록 이렇게.
이거 눈개승마 하나.
뭐, 뭐 추가하면.
뭐 어떤 거 지금은 안 되고요.
저거,
이거 뭐예요? 아스파라거스?
네.
아니, 이거 아스파라거스는 어떻게 드시려고요?
이거 삶아서 초장에도 먹고요. 그리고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먹기도 하고 장아찌도 담그고요.
와, 근데 이게 몇 개를 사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저요? 이거 서른세 개 실을 거예요.
서른세 개요?
네.
혼자 다 드세요?
아니요, 나눠 먹을 거예요.
아, 누구랑요?
친구들이랑 또 지인들 많아요.
아니, 근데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만 사천 원이면 되게 저렴한 거예요. 이게 키로수가 많잖아요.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이게 이백, 이백 그램 단위 해도 비싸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일 킬로그램.
아스파라거스 비싼데 싼 편인 거예요?
네. 지금 상태도 되게 좋아요. 많이 안 피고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카트에 보면은 한두 개 사시는 게 아니라 뭐 다 가득씩.
아, 이게 공동구매로 싸게 사는 거예요.
아, 공동구매로? 야. 아, 그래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야, 이거 뭐 다 한가득씩 사셨네. 아직까지도 줄이 길게 늘어서 있어요. 야, 오늘 하루만 이렇게 여기 장터에서 사실 수 있다고 해서 그런지 여기에서는 미리 이렇게 다 나와 계시네요. 다 미리 여기 공지를 했었나 봐요. 이거 보세요.
어, 안녕. 많이 팔았네?
뭐 사러 오셨어요?
예?
뭐 사러 오셨어요?
아, 저 아스파라거스, 명이나물, 곰취, 그 다음에 뭐야? 저기, 명이나물, 곰취, 눈개승마.
이거 아니 근데 여기 몇 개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요?
저요? 전부 해서 한 서른네 박스.
서른네 박스?
응, 응.
그러면 얼마예요? 서른네 박스에?
아, 돈, 돈으로 따지면 오, 한 오십오만 원 돈 되나?
왜 이렇게 많이 사세요?
예?
혼자 드실 거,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 두루두루.
두루두루. 어, 아, 그러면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작년보다 한 돈 천 원 돈 더 오르긴 했는데, 뭐 실하면 됐죠, 뭐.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상품이.
보, 보시는.
아, 여기는 우리는 해년마다 여기서 사요.
아, 해녀마다 와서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근데 물건이 괜찮아요?
좋아요. 네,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자, 줄이 어디까지 서 있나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야, 여기까지 쫙 서 있고 안에 매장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서도 이렇게 판매를 하네. 공동구매를 못 하신 분들은요, 매장 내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가격은 바깥에랑 똑같아요. 이렇게 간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아스파라거스는 일 킬로그램 딱 포장해서, 이게 보니까는 저희, 저희 영상 보시면 아스파라거스 농장 나와 있잖아요. 자, 우리 국민이 좋아하는 사이즈, 삼, 사 사이즈. 이거는 이제 인제에서 저희가 산지 갔었는데, 여기 보면은 와, 이렇게 양념장까지, 장아찌 할 수 있는 양념장까지 들어있어요.
가격이 이게 그 소스 들어있고 그래서 산지 택배 하는 거하고 똑같이 동률로 가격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중가제예요. 시중가.
시중가예요. 아, 여기 보면은 산지 직송 공동구매 일일 장터라고 했는데, 그러면 오늘 아니면 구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렇게 뭐, 예, 오늘 거의 다 팔려요.
그래요?
네네.
그러면 이거 보시면은
미리 공지를 해서 판매, 판매일을 사월 이십삼일로 정해놨기 때문에 팔리고, 그리고 이제 매장에도 있어요. 저희 농산물 백화점 매장에서도 팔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 또 이 더 추가로 구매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산지하고 연결해서 산지에서 택배로 보내드려요.
오늘 하루만 이렇게 싸게 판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산지에서 바로 직송으로 보내줄 수 있는데 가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되게 싸다고 해서 주부님들이 진짜 뭐 카트에 뭐 열 개씩, 열 개 이상씩 막 구매를 하셨는데, 요거 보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란에 남겨둘 테니까 거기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알찬 정보가 됐으면 참 좋겠네요. 감사합니다.